혼돈하기 쉬운 과거, 과거분사입니다. Rise, rose, risen 자동사입니다. 목적어를 취하지 않습니다. Raise, raised, raised 타동사입니다. 목적어가 뒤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뜻 조심해야죠. 세 가지 뜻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올리다, 그리고 키우다, 또 모금하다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He rose from a chair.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The old man raised herself from the chair. 노부인이 의자에서 자기 자신을 올렸다. 즉 의자에서 일어났다. Raise 타동사입니다. 목적어를 취합니다. The man raised five children by himself. 그 남자가 by himself 혼자서 다섯 명의 자녀를 키웠다. We raise funds for poor students. 우리들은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서 기금을 모금할 것이다. Shine, shined, shined. 광을 내다, 구두를 닦다. Shine, shone, shone. 이때는 빛나다 혹은 빛나게 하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The boy shined his father's shoes. 그 소년이 자기 아버지의 신발을 광을 냈다. 신발을 닦았다. The sun shone on the water of the lake. 태양이 호수 물 위에서 빛났다. Sit, sat, sat. 어디 어디에 앉다라고 하는 뜻이죠. 자동사입니다. 목적어를 취하지 않습니다. Sit, seated, seated. 앉게 하다 타동사입니다. 누구누구를 앉게 하는 겁니다. 반드시 목적어를 취합니다. The old man sat on a chair. 그 노인이 의자에 앉았다. He seated himself on the bench. 그는 그 자신을 벤치 위에 앉혔다, 앉게 했다. 즉 벤치에 앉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